자, 소프트웨어 코딩 자격증 우선 삼 급 기준으로 네, 연습을 해보겠다. 네. 해당 컴퓨터에서 연습하려면 스크래치 오프라인 에디터가 컴퓨터에 설치가 되어 있어야 되고, 스크래치 홈페이지에서 네, 오프라인 에디터 다운로드 받는 방법 설명을 드렸고요. 스크래치 홈페이지에서 제일 하단에 있는 오프라인 에디터로 가서 네, 순차적으로 단계 이렇게 진행되어지니까 아도베 에어 윈도우용 다운받아서 설치하고 스크래치 오프라인 에디터 윈도우용 다운받아서 설치하면 된다. 그러면 네, 바탕화면에 이렇게 스크래치 바로가기 아이콘 네, 만들어지고 네, 컴퓨터에서 오프라인 에디터 이용할 수 있다. 다음 한국생산성본부에서 배포한 샘플 소프트웨어 샘플 문제 네, 를 다운로드 받아서요. 시험 환경으로 준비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돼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소프트웨어 삼 하이픈 시험이라는 폴더가 바탕화면에 지금 제가 어, 대한상공회의소에서 배포한 소프트웨어 코딩 문제는 네, 해당 이렇게 압축으로 해가지고 다운로드 받아지거든요. 받아지면 여기 컴퓨터에서요 압축을 풀고요. 네, 샘플 일 회차 예를 들어서 소프트웨어 샘플 문제 스크래치 엔트리용, 네, 저희 스크래치로 하니까 스크래치용. 그 다음에 이 문제 파일이고요. 이 문제지를 시험 환경에서는 출력해서 프린트물로 준다 라는 부분이고요. 저는 설명하기 위해서 그냥 띄워놓은 거고, 네, 시험 환경을 연습해 보겠다 그러면 이걸 출력을 하셔서 네, 프린트물로 놓고 연습하셔도 돼요. 자, 문제지. 그 다음에 해당 이 문제지 구성은 네, 설명드렸던 것처럼 네, 과목 일, 삼 급은 문제 해결 알고리즘 설계가 일, 이, 삼, 사, 오 번 문제로 주어집니다. 다섯 문제. 각 배점당 십 점이에요. 네, 배점이 십 점입니다. 스킵하고 나중에 풀려고 합니다. 저희는 네. 포커스를 우선은 스크래치에 맞춰가지고 연습을 좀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문제는 네, 문제 해결이 세 문제, 그 다음에 알고리즘 설계라는 게 순서도 완성하는 거 두 문제 나오는데 삼 급은 너무 쉬워요. 너무 네, 너무 쉬워요. 비어있는 두 개, 보기 내에서요. 여기 보기 해당 설거지 일례로 설거지와 관련되어진 설거지 하려고 하는데 그와 관련되어진 활동 네, 내용을 쭉 나열해 놨어요. 순서를 섞어가지고 어, 이거를 네, 순서대로 할 때 어떻게 할까? 네, 순서도 제시해 놓고 비어있는 부분에다가 네, 보기 중에 나머지 다 채워져 있고 비, 두 개만 비어져 있으니까 두 개 그냥 채워놓기만 하면 돼요. 네, 너무 쉽습니다. 네. 다음. 자, 그러면 네, 기본 프로그램의 스크래치 프로그램입니다. 바탕화면에 있는 에스더블유 삼 하이픈 시험 폴더 안에 있는 수험번호 하이픈 성명 폴더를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한 다음에 이름 바꾸기 해 이렇게 요구하고 있거든요. 맞춰가지고 하시면 돼요. 소프트웨어 삼 하이픈 시험 수험번호 하이픈 이름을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가지고 이름 바꾸기로 하고, 네, 본인 어, 수험번호는 나중에 시험 응시하시면 주어지는데 여덟 자리 숫자에 돼 있어가지고 있어서 네, 구분 쉽게끔 그냥 오늘 날짜로 이렇게 한번 제가 이름을 이렇게 바꿔봤습니다.
네, 안에 들어가 보면은 아래 한글 파일 하나 있는데 얘는 필답형 문제 답안지입니다. 여기에 타이핑을 하셔야 돼요. 문제지 종이에다가 적어가지고 네, 하는 게 아니라 여기에 수험번호하고 이름 적고 그 다음에 문제 네, 풀이를 여기 일 번에 요구하는 게 두 문제예요. 그러니까 일 항, 이 항 여기 다 적, 적어서 네, 완성해서 저장 버튼만 눌러놓으면 된다라는 부분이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저희 육 번부터 해보도록 하면 육 더블 클릭 이렇게 하게 되면 네, 스크래치 파일이다 보니까 네, 자동으로 해당 컴퓨터에 설치되어진 스크래치 프로그램이 이렇게 실행되어진다. 자, 어, 상급 수준은 문제 요구 조건에 보면은 육 번부터 구 번까지 총 열 문, 총, 네, 스크래치는 다섯 문제인데 육 번부터 십 번 중에 육 번부터 구 번까지 네 문제만은 네, 전제 조건이 이렇게 되어, 되어 있습니다. 미리 줄게. 네, 힌트를. 스크래치 프로그램 화면 오른편에 스크래치 영역에 주어진 명령 블락 확인해 보면 지금 무대하고요 스프라이트하고가 주어져 있어요. 주어져 있는 무대와 네, 해당 스프라이트를 클릭했을 때 여기 스크립트 영역에 주어진 블락들만 이용해서 완성해 이렇게 요구하니까 지금 육 번 문제는 무대가 없어요. 무대에 스크립트가 없으니까 이건 이용 안 해도 되고요. 네, 드론 부분에 스프라이트에 보니까 해당 네, 명령 블락들이 이렇게 둘, 넷, 여섯, 여덟, 열 개 있습니다. 자, 이걸 모두 사용해서요 문제 조건에 맞게끔 완성만 하면 끝난다 라고 말씀드렸고, 다섯 문제의 난이도가 어려운 거 하나, 중간 둘, 쉬운 거 둘 이렇게 되는데, 참고적으로 네, 해당 시험 시간은 사십오 분입니다. 사십오 분인데 네, 어, 필답형 문제는 풀어보면요 한, 한 삼 분 내 정도밖에 안 걸릴 거예요. 금방 끝나거든요, 필답형은. 그리고 특히 이제 그 응시 대상 자체 기준을 시험 주관기관을 삼을 때 소프트웨어 상급은 초등학생들, 그래도 일, 이 학년 좀 어려울 것 같고 삼 학년 이상 한 육 학년 정도가 어, 가능한 난이도로 문제가 나옵니다. 네. 그러니까 성인이 볼 때는 상식, 상식에서 풀 수 있는 문제들이에요. 안 어렵습니다. 다섯 문제는 거의 맞춘다라고 전제하면 합격 기준은 칠십 점이니까 스크래치 두 문제만 맞추면 합격이에요. 네. 자, 그래서 난이도가 어려운 거 굳이 끙끙대면서 풀려고 안 해도 된다. 왜? 쉽던 어렵던 배점은 같거든요. 십 점. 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쉬워요. 네, 드론의 하늘 날대로 조정하라 이렇게 돼 있고요. 네. 자, 순차적으로 깃발을 음, 깃발 클릭하면 드론은 반투명 효과 육십만큼. 자, 기본적으로는 순차적입니다. 순차적으로 합니다. 네. 순서대로 하세요. 순서대로, 순서대로. 그래서 네, 두 번째 조건인 깃발 클릭하면 드론 반투명 효과 이십만큼 바꾸기 해 라는 부분인데, 상급은 힌트 블럭들이 주어져 있으니까 이거 그냥 짜집기만 하면 된다. 네, 깃발 클릭했을 때 이거고, 네, 반투명 효과 이십만큼 바꾸기를 해, 여기 나와 있으니까 그냥 연결하면 끝이에요.
그치, 내 상급은 너무 쉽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제가 네, 이전에 진행할 때도 그렇고 너무 쉬워서 이 급 도전하시는 걸 권해드리고 싶고요. 네, 이 급은 없어요. 이 힌트가 없어요. 이게 이것처럼 무대처럼 비, 비어 있어요. 이렇게 안 주어져요. 네, 안 주어지니까 본인이 필요한 십 번 문제가 그렇습니다. 십 번 문제가 십 번 문제가 보면 상급도 십 번 한 문제는 힌트를 안 줘요. 이렇게 돼 있어요. 스크립, 스크래치 프로그램 화면 블럭 모음에서 필요한 블럭을 본인이 알아서 가져다가 사용해, 이렇게 돼 있어요. 요렇게 풀 수 있어야지 실제적으로 네, 스크래치 명령 블락들의 기능을 이해를 하고 해, 네, 공부해야겠죠. 그래야지 그게 완벽하게 본인께 될 거예요. 네. 그래서 우선은, 우선은 상급은 주어져 있으니까 짜집기 하면 돼요. 그래서 어렵지가 않습니다. 자, 깃발 클릭하면 반투명 효과 이십만큼 바꾸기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 블락이 안 주어져 있으면 이게 어디 있는지라는 걸 알아야 된다는 거죠. 네. 색깔 가지고 지금 다섯 개, 그 카테고리 열 개 있잖아요. 네, 보라색이네. 형태입니다. 형태. 형태에 보면은 반투명 효과 이십만큼 바꾸기라는 건 없어요. 네. 없고 여기 밑에 보면은 색깔 효과를 이십오만큼 바꾸기라는 건 있어요. 있는데 이 색깔 효과를 클릭하게 되면 밑에 하위에 선택 대상에 반투명 효과라는 게 제일 마지막에 있어요. 기본은 이십오인데 얘를 수정하는 거죠. 네, 문제에서 요구하는 게 이십이니까 이십. 이런 식으로 없는 상태에서는 이 급에서는 이렇게 본인이 어, 필요 블락을 어느 카테고리에 있는 이 블락을 사용하면 되겠네 라고 끌고 와서 적용할 수 있어야 된다 라는 부분입니다. 자, 상급 수준 익히면 예, 적용하면 되겠고, 그 다음에 다음 세 번째 조건, 키보드 위쪽 화살표키 누르면 들어오는 Y좌표로 십만큼 이동하게끔 해, 이렇게 돼 있으니까요. 네, 여기에 보면은 네, 위쪽 화살표 눌렀을 때, 아래쪽 화살표 눌렀을 때, 오른쪽 왼쪽 다 나와 있으니까요. 이벤트 블락에 포함되어지는 스페이스 키 눌렀을 때라고 하는 블락을 가지고 와서 여기서요, 네, 키를 설정을 하는 겁니다. 네, 없는 경우에 본인이 알아서 하는 경우에는요. 상급은 주어져 있지만 이 급은 안 주어져 있다. 자, 순차적으로 합니다. 네, 위쪽 눌렀을 때 들어온 Y좌표 십만큼 이동하게끔 해. 네, 위쪽 화살표 눌렀을 때 Y좌표를 십만큼 바꾸기, 예, 연결시키면 되겠죠. 네, 너무 쉬워요. 다음 아래쪽 방향키를 눌렀을 때 네, Y를 마이너스 십만큼 이동시켜 이렇게 돼 있으니까 네, 아래쪽 화살표키를 눌렀을 때 Y좌표를 마이너스 십만큼 바꾸기 됐죠? 다음 오른쪽 방향키 눌렀을 때 Y좌표를 십만큼 바꾸기. 네, 오른쪽 화살표키를 눌렀을 때 아, X좌표요. X좌표를 십만큼 바꾸기. 나머지 짜집기 하면 완성되어지겠죠? 왼쪽 화살표키 누르면 X좌표를 마이너스 십만큼 바꾸기. 자, 어, 스크래치에서는 좌표점의 중심좌표 제로 콤마 제로가 중심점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중심점. 그래서 이쪽으로 네, 오른쪽으로 갈수록 X좌표는 플러스 증가하고요. 네, 반대 오른 왼쪽으로 가게 되면 X좌표는 마이너스 된다.
위쪽으로 갈수록 Y좌표는 플러스 되고요. 네, 아래쪽으로 갈수록 네, Y좌표는 마이너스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네. 자, 이게 완성된 결과고요. 네, 채점자가요, 사람 채점하거든요. 네, 그래서 좀 이렇게 바로 좀 깔끔하게 보이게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블럭 정리 한번 이렇게 눌러주시면 그냥 매너입니다. 매너. 네. 채점자가 사람이 채점하니까 이렇게. 왜? 이거는 정답, 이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딱 정해져 있긴 하죠. 네, 삼 급 같은 경우는 주어져 있는 블락 사용해서만 풀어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근데 이제 주어져 있는 블락만 이용해서 라는 전제 조건이 없고 알아서 해 라고 하게 되면은 이 문제는 꼭 이렇게만 풀어야지 정답이다 라는 건 아니거든요. 오른쪽 방향키 눌렀을 때를 이벤트에 있는 스페이스키 눌렀을 때 블락을 사용하지 않고 제어문을 사용해서도 풀 수 있거든요. 네, 제어문을 사용해서도 풀 수 있기 때문에 꼭 이것만 정답은 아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요, 음, 이렇게 풀었고요. 네, 최종적으로 파일에 저장하기 누르면 해당 문제 풀이는 끝났어요.
수원에서.